안녕하세요, 키연입니다. 제가 옛날에 찍은 영상 중에서 국제 결혼하지 말라 막 이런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국제 결혼 절대 하지 마 이렇게 하는 영상이 아니었어요. 이 요지가 뭐냐면 이거 다시 알려드릴게요. 국제 결혼 제발 하세요. 어떤 분들이 하냐? 자립심이 있으신 분들, 내가 평생 맞벌이를 해서 생활비의 반을 따박따박 낼 자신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문화에 대해서 적응을 빨리 할 수 있고 그 나라의 언어에 대해서 잘 할 수 있으신 분들, 아무리 지금 언어를 못하더라도 내가 이 언어를 정복을 하겠어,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겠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내가 그 학교에 가서 대학교, 대학원까지 다 나와서 취직을 제대로 하겠어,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 아니면 내가 디지털 노마드로서 어느 나라에 던져놔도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 이런 배움에 대한 열정이 넘치시고 적응력이 뛰어나신 분들, 그리고 다양한 문화를 이미 접해봐서 서양 문화에 대한 이해력이 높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결혼하셔도 되세요. 오히려 적극 장려를 드려요. 내가 기업체를 가지고 있어. 내가 회사 사장이야. 그래서 나는 돈을 계속 벌고 싶어. 난 일하는 게 너무 좋아. 이런 분들은 국제결혼 완전 thank you예요. 완전 적성에 맞을 거야. 왠 줄 아세요? 유럽은 이미 한국의 이 과도기를 지났어. 삼십 년 후의 미래란 말이에요. 이 유럽의 오십 대, 육십 대 이 아주머니들은 거의 다 가정주부셨어요. 원래 가정주부 하는 게 기본값이야. 근데 유럽의 요즘 사람들은 맞벌이를 안 하잖아요. 인간 취급을 못 받아요. 어? 너 성인이잖아. 너 인간이잖아. 그러면 네가 먹을 밥벌이는 해야지. 그게 당연한 거지. 그걸 못해? 그럼 어, 쓸모없는 잉여 인간? 막 이런 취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맞벌이가 기본 패치가 되어 있다고. 지금 우리 한국은 이런 사회로 가기 위한 과도기적 과정을 겪고 있는 거죠. 한국은 아직도 퐁퐁남도 있고 그러잖아요. 전업주부 이런 게 존재하잖아. 결혼을 하고 애가 있어도 반드시 맞벌이를 해야 된다. 이런 관념이 아직 정착되지 않았어요. 지금 바뀌어가는 중이고 경제 위기가 오면서 이게 아주 빠르게 바뀌는 중이에요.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여자가 직업전선에 나갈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들었잖아, 사회가. 그러니까 이 인식이 빠르게 빠르게 바뀌고 있는 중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남아있긴 하잖아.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 나는 국제결혼을 모두에게 뜯어말린 게 아니야. 국제결혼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국제결혼을 하지 않는 게 훨씬 낫다, 유리하다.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한테 맞지 않냐? 내가 학교를 한국에서 다 나왔어. 대학원도 나오고 뭐 대학교도 좋은 대학교를 나왔어. 그리고 회사도 좋은 회사에 다녀. 근데 외국인이랑 결혼을 하잖아요. 그 나라에 가잖아. 그러면 이 대학교 과정, 대학원 과정을 또 다시 그 나라에서 해야 돼. 왜냐면 그 외국에선 그 나라 대학원을 안 나오면은 취급을 안 해줘. 비즈니스 스쿨을 그 나라에서 안 다니면 취급을 안 해줘. 뭐 미국은 제외예요. 미국은 <laughs> 미국은 아주 그냥 뭐 전 세계에서 대접을 받지만 한국에서 대학교? 서울대? 그게 뭔데? 다시 그 자기가 이십 대로 돌아가서 그 십 년의 과정을 다시 밟아간다. 그래도 되겠다. 그리고 나서 취직을 할 것이다. 어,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 리셋을 해도 된다면 인생 리셋 버튼 오케이. 나는 이 사랑이 너무 좋아. 하면은 결혼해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다. 나는 이 과정을 이미 다 겪었고 취직까지 하고 이제 돈도 벌었어. 이제 결혼을 하고 싶어. 결혼을 하고서 나는 이제 일을 그만두고 싶어. 애 키우고 싶어. 가정주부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국제결혼 절대 안 돼요. 이거를 이해해 줄 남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업주부 하실 분들은 국제결혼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나라 언어를 다시 배워야 된다. 아, 제 말은 영어를 포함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영어를 진짜 더럽게 못해. 그런데 미국에 가가지고 영어를 배워야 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할 자신이 없다. 그러면 못하는 거야. 뭐 만약에 영어를 할 수 있는데 내가 프랑스에 시집을 갔어. 그럼 프랑스어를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알파벳부터 아베세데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모든 걸 다시 비기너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런 자신이 있고 깡다구가 있는 사람들은 국제결혼 해도 되죠. 근데 그게 아니다. 국제결혼 아닙니다. 정신병 걸려요. 마지막으로 내가 나이가 많아. 여자가 나이가 많으면 국제결혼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어. 왜냐면 그 나이가 먹었으면은 직업이 있고 자기가 자기를 먹여 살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런 능력이 있는 상황에서 아니면 돈을 모아놓은 상황에서 국제결혼 가능합니다. 여자가 이만큼 한 일억 정도 모았어. 근데 어느 남자가 나가가지고 말 못하는 애한테 돈 벌라고 막 떠밀겠어요. 어, 나 돈 이만큼 모아왔어. 나 전업주부 할래. 이러면은 <laughs> 억셉 해줍니다. 등가 교환 같은 거지. 그리고 사십 대 여자가 사십을 바라보는 여자가 서른 살 후반이야. 이런 여자가 한국 남자랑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러면 가능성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돌식남. 자식 없는 돌식남. 이게 최선이에요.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해줘. 남자가 없어. 이미 결혼을 해서 가셨어. 그나마 국제결혼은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했다고 욕을 욕을 하는데 내가 곧 사십이야. 그래서 내가 현실을 알려주는 거잖아. 내가 맞닥뜨린 현실을 알려주는 거잖아. 그치? 나는 그래서 돌싱이랑 결혼하고 싶지 않고 하니까 나는 가능한 게 국제결혼뿐이야. 그리고 나는 반반 생활비 할 자신이 있어. 나 지금도 나를 먹여 살리고 있고 내 자신이. 그러니까 나처럼 이렇게 할 자신이 없으면 서른 살 중반이 되기 전에 빨리빨리 한시라도 빨리 가라고. 서른 되기 전에 가는 게 최고라고. 알아요. 듣기 싫은 거 알아요. 근데 있잖아요. 이 잔소리나 조언 같은 것도 본인한테 관심이 있어야지 한다? 아, 저 언니 너무 틀딱이야. 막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있잖아. 지나보면 그 틀딱의 말이 맞다? 근데 그 맞다고 느껴지는 때가 오잖아. 그땐 이미 늦었다. 관심이 없으면요.
이런 조언을 안 해요. 옛날에 왕 옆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 충언을 하는 충신. 이 사람들의 말은 썼어. 뼈를 막 때려. 그리고 간신이 있었어. 맨날 사탕 발린 말만 해. 어느 쪽이 여러분들에게 더 영양가가 있겠어요? 현명하게 생각하세요. 이제 서른 살, 서른다섯 살만 넘어도 이제 가임력이 엄청 떨어져가지고 난임이래. 나도 만약에 애를 가지고 싶다 하면 바로 인공수정하러 처음부터 인공수정부터 시작할 거야, 나는. 안 될 거 아니까 너무 늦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전에 빨리빨리 가라는 거 아니야. 나한테 만약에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열쇠가 있다. 그런 머신, 타임머신을 탈 수가 있다. 그럼 나 스무 살로 돌아가가지고 바로 결혼할 거야. 뭔 말인 줄 알겠죠? 근데 사실 나도 이십 대 때 그런 말 안 들렸다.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그 대학교 다닐 때 제 베프의 어머니가 결혼정보회사 사장님이셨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나 볼 때마다 <laughs> 소개팅도 엄청 시켜줬어. 어. 계속 막 맞선을 해야 되는데 그 남자가 볼, 선볼 여자가 없었나 봐. 회사에 그렇게 딱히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없었나 봐. 그래서 너 대타로 알바나 할래? 해가지고 <laughs> 나가가지고 알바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맞선 볼 때 뭐 의사도 만나고 변호사도 만나고 판사도 만나고 맞선을 봤어요. 근데 난 기분이 되게 안 좋더라. 스무 살인 내가 보기에 그 서른하나, 서른둘 그분들이 전부 다 아저씨로 보였던 거야. 남자로 안 보이고. 그래서 싫었던 거야. 그때 제 친구 어머니가 저한테 항상 그런 말씀하셨어요. 제발 결혼 빨리 하라고. 여자가 어린데 거기 있다가 예쁘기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결혼 시장에 깡패라고 합니다. 누구든 만날 수 있다고. 재벌도 만날 수 있다고. 준재벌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깡패라고. 나한테 그렇게 연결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셨어요. 근데 나는 그때 그 친구가 귓등으로도 안 들렸어. 왠 줄 아세요? 나 이 생각했잖아. 내가 무슨 도살장에 끌려가는 송아지도 아니고 나도 내 힘으로 성공할 수 있어. 여자라고 못할 게 없어. 막 이랬단 말이에요. 나도 어렸을 때. 근데 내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어. 나는 올라가봤자 회사 직원이야. 어. 그러니까 노비야. 노예 중에서 관리자급까지는 갈 수 있어. 근데 내가 사장 대가리는 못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어렸을 때 결혼을 했어. 그 사람이 결혼을 했어. 그랬으면 이 사회계층을 넘어서서 내가 주인이 될 수 있는 거였어. 어. 어린 나이, 미모 이 두 개가 재력, 권력, 명예 이거랑 등가교환이 가능했던 거였어요. 난 어렸을 때 그걸 몰랐어. 내 어렸을 때는 정말 운이 좋게도 그런 분들이 나한테 그런 거를 막 설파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어린 나의 귀에는 귓동으로 들리지 않았어. 그게 문제인 거야. 지금 이게 잔소리로 들리는 이십 대 분들 나 충분히 이해를 해요. 나도 그랬거든. 근데 내가 살아보니까 아니더라. 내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더라. 그러니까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동아줄을 놓치지 마라, 제발. 그리고 나는 국제결혼도 장려를 한다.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버리신 분들이라면, 돌싱이랑 결혼하고 싶지 않은데 결혼하고 싶어 이러면 국제결혼 장려합니다. 난 그냥 현실주의자일 뿐이에요.
그리고 여자들한테 약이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우쭈쭈 우쭈쭈 괜찮다. 나이 먹어도 괜찮다. 사십 대에 애 낳아도 노산이 아니다. 우쭈쭈 우쭈쭈 하는 거는 여자를 위한 게 아니야. 망치는 거야. 악마야, 악마. 거기에 놀아나지 마세요, 여러분. 나는 이 말을 왜 하냐. 나의 여성 구독자들이 되게 많이 빠져나갔어요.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근데 내가 이 말을 왜 하냐. 내가 그만큼 우리 여성 구독자들한테 애정이 있으니까 이런 비밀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사실이야, 이게. 현실이고. 그리고 남자들 인식도 되게 빨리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맞벌이를 꼭 해야 된다 이런 인식이 유럽식으로 빨리 잡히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예 인식이 바뀌기 전에 지금 결혼하란 말이에요. 나는 꿀팁을 알려주는 거야. <laughs> 오히려 고마워해야 돼. 이걸 누가 알려줍니까?